판매만 하는 거네.
네, 판매만. 그래서 저희 시스템에 들어오시면 회사에서 대표님이 나와서 저희한테 강의를 해주시죠.
음.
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배우고 그걸 배워서 또 소비자들이나 다른 사업자들한테 알려드리고.
음. 공짜는 없네. 공부해야 되네.
세상에 공짜는 없지 않아요?
그럼 내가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이 있어. 백육십, 삼백이십, 천육백이라 그랬잖아요. 일억 육천만 원어치 사가지고 제일 목 좋은 데다 막 매장 차려갖고 팔어. 그렇게 해도 돼요?
아니, 아니, 안 돼요.
안 되고?
네.
왜 안 돼?
일억 육천 원, 아니, 사고 싶다면 사시는 건데, 그래도 그냥 똑같은, 혜택은 그냥 똑같아요. 삼백이십 한 사람이나 일억 육천 한 사람이나 혜택은 똑같고, 근데 그 대신 천육백 이상부터 하시는 분들은 월세 지원을 해줘요.
월세 지원을
육 개월 오십만 원씩. 건강기능식품을 뭐 투 플러스 원으로 주는 것도 더 있고, 천육백 이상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런 혜택이 따로 있어요.
천육백이라는 게 내가 한 큐에 천육백만 원어치 사도 되지만 만 원어치 천육백 명을 모집했다.
음.
그것도 천육백만 원으로 쳐주는 거네.
음. 아니, 안 쳐줘요.
안 쳐주고 또?
시작할 때 내가 정해야 돼요.
어.
백육십이냐, 삼백이십이냐, 천육백이냐.
음.